와, 깜놀 완전 어마어마해요. 안녕하세요, 자연인은경입니다. 오늘 작은아버지네 그 김장하거든요. 근데 저 이렇게 많은 김장하는 거 처음 봐요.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가지고 지금 왔는데 어마어마해. 무채가 저게 사람들. 아니 이거 언제 다 쓸었어?
어제.
세상에 웬일이야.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?
그럼.
대박. 이거 몇 포기야, 작은아버지?
130개.
130개? 이야, 대단하다. 야, 끝내줘. 세상에. 어머, 배추 딱 이쁘게 됐다. 농사가 반 딱 잘랐을 때 요 정도 크기. 아, 역시. 하여튼 농사 베테랑이라니까 우리 작은아버지. 와, 벌써 양념 들어갑니다. 쪽파. 이거 뒤집어야지.
뒤집는
이 남자들이 해야지, 이제.
있어.
아, 이 집은요, 김장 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
다 넣어?
친척, 형제, 자매 다 모여요. <laughs> 아유, 이거 미리 해놓는 것도 일인데 고생하셨네.
이게 저기고.
유튜브 찍어요?
네. <laughs>
나 그러면 좀 진작 얘기하지.
아니, 얼굴 안 나, 걱정 마.
얘기하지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왔는데.
우리 언니예요, 새언니.
아, 진짜.
<laughs> 언니가 그 말에서 얼굴 한번 보여줘야지. <laughs> 확실히 양이 많으니까 스케일이 다르네.
너무 많이 남긴 거 아니야?
부어주세요. 와, 액젓 시원하게 들어갑니다. <laughs> 대박. 올해 김장도 100% 맛있어요. 액젓이 뭐 김치 맛을 좌우하는데 추자도 멸치액젓이잖아요. 성공이죠, 성공. 130포기 하면 두 박스 분량 다 넣으셔도 돼요. 액젓. 야, 비린내 전혀 안 나죠? 사람들 그쵸?
네.
네. 안 나요.
액젓 많이 넣어도 비린내 안 나요. 마음 놓고 김장하셔도 돼요. 추자도 멸치액젓으로. <laughs> 새우젓 자남지 그 2kg짜리죠? 그거 다 넣어야지 뭐.
두 개 넣어야지, 두 개.
두 개 다 넣어도 되고.
그러지. 요거 반만 남겨, 반만.
이야, 마늘도 어마어마하구나 진짜.
됐어.
놀라울 뿐이야. 나 이렇게 많이 김장하는 거 처음 봐. <laughs>
옛날에 130포기면은 김장도 아니야.
그치, 옛날에는 별거 아닌 김장인데 요즘은 이렇게 100포기 이상 하는 집이 거의 없지.
작은아버지, 소금 좀 날려야지, 소금.
나가요, 나가. 뭐야지? 순서가 있지, 그저 소고.
그래서 우리 넣을 때 소금 좀 넣어.
예. 야, 생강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요, 진짜.
이것도 조금만 남기고.
<laughs> 양파도 갈았어. 이게 다 묻혀져? 근데? <laughs> 야, 대박이다.
아이고, 김찬주 어디 갔어?
나는 그냥 멋있다는 말이 나와. 멋있어, 멋있어. 이런 장면이. 작은 엄마는 아예 나와보시지도 않네. 작은 아버지가 알아서 척척 저렇게 양념을 다 넣으세요. 진짜.
<laughs> 맞아.
어, 소시야.
작은 아버지가 저기 맛없으면 다 책임지셔야 되는 거야.
맛이 없는 적이 없어.
작은 아버지 손으로 넣었으니까. <laughs>
왔다 갔다 하는 게 맛없을 데가 없어.
타다면 안 해줄까봐 아무 얘기도 안 해.
야.
<laughs>
들나물 액기스.
이게 무슨 액기스?
김찬주?
우리의 비법, 작은 엄마랑 나랑.
준비야, 빨리.
이게 들나물 발효액인데 이것만 넣으면 끝이야, 또.
들락?
들나물 발효액.
들나물.
들나물.
몸에 좋은 들나물로 다 넣고 담근 거예요. 근데 작은아버지 그렇게 많이 넣어요?
아, 이게 양이 얼마야? 세 개, 세 병이 뭐가 많아.
헉, 진짜? 나는 이렇게까지는 안 넣었는데.
순서를 기다려, 순서를.
이제 거의 다 들어갔지 뭐. 이제 고춧가루 넣으면.
안에 정리하고 있지.
또 있어?
정리 딴 그래가지고.
이게 다 농사져가지고 직접 재배한 걸로만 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.
손에 묻었어.
이건 몇 살?
야, 진짜 대박이다, 대박. <laughs>
아니, 아가씨가 대박이라 그러니까 정말 대박인가 봐.
작은 아버지랑 언니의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 거지?
조카지, 조카.
조카 며느리.
응, 조카 며느리.
예.
또 지워지지도 않아.
대박이다. 그럼 이쪽이랑 저쪽이랑 이렇게 한번 뒤집어?
어.
또?
응, 그렇지.
일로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, 몇 번.
와, 대단하다.
이것도 심의를 거쳐야 돼. 잘 버무려졌다고 심의를 거쳐야 이게.
<laughs> 기집공장 잘했네 오늘.
이렇게? 알았어, 일리 한쪽으로 다 가, 우선.
아, 일로 가고 있어요, 지금.
작은 아버지 감독.
완장 하나 차야 돼.
완장 하나 차.
<laughs> 옆에 죽창 하나 들고. <laughs> 말 안 들으면 찔러.
어머, 그래도 금방 비벼졌네.
설마 육수 다렸어요? 육수 안 넣어도 맛있는데.
그래요?
한 30분?
이거 차세요?
하고 나서.
진주지역 있어요?
강아지 육수도 많이 끓였구나.
진주지역에서 뭘 하셔도 사람이 많은데.
육수를 넣어야지 맛있어.
네, 안 하셔도 돼요.
아,
너무 맛있다. 아니, 근데 양념 되게 맛있네.
예, 예.
덥지 않아?
야, 이거 오늘 안에 되는 거지, 이거?
작년보다 좀 맛있는 것 같다. 어머.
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비 온대요. 날씨 온대.
안 와. 아침부터 온다 그러는데 안 와.
그러네. 오늘 비 소식 있었는데?
없어졌어.
없어졌어?
저거 저기 귤나물 발효해 갖고 온 거야?
응?
귤나물 발효.
넣었어, 엄마.
세 개 있어.
괜찮아.
고춧가루가 더 들어가? 고춧가루 한 20근 들어가나 봐, 아버지?
20근, 30근 들어가면.
진짜로?
그럼.
이야, 산더미가 됐네. 산더미가 됐어. 배추가 엄청 잘 절여졌다, 잔아버지.
어?
배추가 엄청 잘 절여졌어.
기술자 아니냐, 여긴 전부.
어제 몇 시에 한 거예요?
저녁에.
저녁 5시?
3시, 4시부터 했나 보다, 4시부터.
아, 3시가 저녁이요?
뭘 4시부터요?
4시, 이거
2시부터 했지, 2시부터.
이게 몇 시간을 절여야 되는 거야?
몇 시간 여기서 소금 넣는 양에 따라서 틀려요.
아, 진짜 올해 배추 농사 성공한 거는 기적이야. 날 뜨거워가지고 무름병 오고, 아니 비가 많이 와서 무름병 오고 그랬는데. 배추가 아주 기술적으로 절이셨어.
얘는 이제 현재
진짜. 먹어봐야지. 여기다 양념 좀 넣어주세요, 언니.
맛있어, 아주. 응?
에.
아유, 맵다.
아우, 맛있다.
안 짜, 안 짜.
또 침 넘어가네. 한번 또 맛을 봐야지. 아, 대박.
맛있지?
뭐야? 우리 거보다 더 맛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김치 벌써 했어.
했어, 그래?
와, 잘하지? 짱이다. 아, 간이 딱 맞아.
응.
올해 맛있게 하려고 안 사던 거 까지 샀어?
잘아버지 김치 달인이네?
<laughs> 김치다리.
진짜 김치 달인이야.
와, 진짜 대박이야.
인정.
입에서 불나. <laughs> 아, 매워.
작년 고춧가루 매운 거 갖고 온 거 넣었잖아.
이야.
올해 고춧가루는 안 매워?
덜 매워 조금.
고모, 드셔봐.
그래도 매워요, 고추?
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고모 매우실까봐.
매운데?
이게 펴 이제 다 됐으면.
일로, 일로, 일로.
고모 맛있죠?
응.
작년에 비해서 좀 걸쭉한 게 없네.
걸쭉한데? 아우.
커피 타임. 네, 에너지 보충을 해야 또 속을 넣지.
응. 이렇게.
응.
안 왔어요, 아직?
응.
음.
닦은 거야?
응, 다 닦은 거요.
근데 내가 어제 불안해서 혼나나 갖고 왔다니까.
아이고, 배추가 너무 크게. 배추가 좋아서.
고모도 하시게? <laughs>
아, 냄새 참 좋다.
야, 끝내줘요. 오늘, 아이, 진짜 오늘 요번에 자는만의 김장 완전 맛있을 것 같아.
응.
딱 한 입 먹어보면 알거든?
응.
아, 끝내준다.
맛있어야지. 여러 집 먹는 건데. <laughs>
<laughs> 대박. 진짜 놀라울 따름이야. 나는 작은아버지네 김장할 때 올해 처음 와보는 거거든.
오, 진짜? 안 왔어.
예, 안 왔잖아. 워낙 여러분이 하시니까 뭐 나까지. 근데, 와, 그러게.
진경래도 안 오고, 얘 저기 저 동렬이 안 식구도 안 오고.
빠진 사람이 있네. 근데도 이렇게 <laughs> 많은데.
올해는 4명 빠졌어, 4명.
아, 저 작은아버지가 김치통 하나 가져오라 해서 가져왔는데, 사람아, 저도 제가 직접 담아요?
물어봐.
자람아, 담아줄 거야?
응, 뚜껑 열어.
<laughs> 아니야. 제가 할게, 제가 할게.
그래야 맛있게 다 먹을 거.
예.
<laughs>
오늘 이거 다 각자 다 자기 거 담아가는 거잖아.
응.
야, 오늘 솥단지가 또 쓰여졌구만요. 여기다 할까 돼지등뼈찌개 했다잖아, 아버지? 어머, 여기도 뭐가 끓고 있네.
수육.
야, 수육도 하고 돼지등뼈찌개도 하고. 와, 맛있겠다. 와, 김치 넣고 우거지?
말배추.
와, 맛있겠다. 오늘 아주 그냥 다 잔칫날이네, 잔칫날이요.
많이 졸아가지고. 맛 좀 봐봐.
좀, 아니, 나는 좋은데.
좋아?
난 좋은데. 작은 아버지는 조미료 안 들어간 맛.
아, 됐어.
<laughs> 그죠?
조미료 안 넣어, 우리.
그러니까 조미료 안 들어간 맛. 아, 이거 시간이 딱 있잖아, 작은 아버지. 얼마나 삶은 거야?
이제 이거 얼마 안 됐어.
아,
한 30분만 더 있으면 먹어.
아빠 너무 많이 하지 마.
이제 깍두기네. 아, 작은 아버지가 막 맘대로 양념 넣었어. 액젓 몇 병 넣으셨어, 작은 아버지? 두 병 넣었어? 두 병?
두 병.
세 병 아니야? 세 병.
세 병 넣으면 너무 많.
두 병 넣고 새우젓 넣고.
세 병 넣는다.
세 병 넣었어.
새우젓 넣고.
아, 이거 저 얼려놓고 그냥 끓여 먹을 때 너 라면 끓여 먹을 때도.
<laughs> 깍두기도 어마어마하네. 갓도 넣고, 아, 대박이다. 이거 오늘 완전 이런 구경을 어디 가서 해봐.
칼.
<laughs> 야, 이거 깍두기 해서 한 통씩 또 이것도 가져가는 거야?
어.
<laughs> 이야.
엄마 좀 이따
이건 뭐지?
와, 멋있다, 멋있어.
생강.
근접할 수 없어.
어우, 좋다. 냄새 좋다.
아니, 오늘 김치는 작은아버지가 다 해놓은 느낌이야.
이쪽으로, 언니 이쪽으로 한번 넘겼다가.
<laughs> 작은아버지랑 김치 공장 돌릴까, 진짜. 이거 망하진 않겠어. 대박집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이렇게 했다가 수지 타산은 안 맞을 것 같아.
그러네. 그러네, 진짜.
그게 제일 중요한 수지 타산.
그러네. 엄청 비싸게 팔아야 되겠는데?
이거 뭐
아, 근데 무가 달다.
맛있다.
무가 달아.
맛있다, 언니.
너무 많아.
이렇게 반만 아빠. 됐다.
저 거침없는 손길.
응.
됐어.
네.
작은아버지 진짜 거침없다.
응, 맛있어.
어지간한 주부보다 나은데?
어, 그럼.
<laughs>
아이, 선수야.
경력이.
선수시네, 선수. 깍두기 맛있다.
음.
소금 들어가서 딱 됐을 것 같아.
매년 언니 진짜 맛있게 나올 것 같아.
맛있어.
작년에만 조금 쌌어.
자,
찢어.
야!
찢어! <laughs> 겉절이.
반씩 찢어.
근데 뭐 배추가 안 커서 안 찢어도 될 것 같아.
시집가 없어.
그냥 무쳐. <laughs> 액젓 하나만 넣으면 되겠다. 액젓 엄청 쓰네. 아유, 작은아버지는 세 박스 있어야 돼.
김치가 즐거.
세 박스 쓴 거지 뭐. 접대 쓴 거랑 해가지고 오늘 가져온 게 6병인데.
총대김치 했잖아.
그러니까 세 박스는 있어야 김장이 되네.
아, 보여?
오르르르르르.
이거 뽀개를 쓰니 하나도 안 뽀개졌어. 배추.
아유, 그냥 안 해도 돼. 조금 해서.
응.
딱 맛있어. 크기 딱 좋아.
어, 고추 많이 들어가서 맛있겠다.
자, 무쳐보세요. 이제 다 들어갔지?
고춧가루 들어갔나?
고춧가루 좀 넣어야지, 아빠. 이건 맵대.
조금만 넣어.
응, 조금.
이제
됐어. 밑에 그 양념 있잖아.
해봐.
응.
냄새.
<laughs> 자,
조금만 넣어.
신경을 깍두기가 저건가?
응? 간이 맞나 봐.
아직 멀었어, 아빠 좀 찾고.
올려야지.
안 먹어봐도 맞아.
맛봐.
됐어?
식어, 내가 봐도.
수육 왔어요, 수육.
애기가 둘이야?
와, 맛있게 생겼다, 사태.
동갑이에요?
어머, 그냥 막 집어 던지시는 거야?
어? 먹어.
그냥 막 먹으면 되지.
알아서 드시게?
응.
아이,
와. 그냥 이 상태에서 고기를 막 주시네요, 그냥 먹게.
나중에 많이 싸우겠네. 할머니.
할머니 어디 있어? 할머니 나오시라 그래.
삶아 드셔.
응, 먹었어.
김치 먹을래?
여보.
매워, 안 돼.
야, 여기 싸먹어.
매워서
<laughs>
싸먹어. <laughs>
안 먹는데.
나 진짜 웃기네, 지금 이 상황이.
우리는 이렇게 먹어. <laughs>
이거 절대 성의 없이 던져주는 거 아니에요. 맛있게 드세요.
누구한테?
드셔야지.
하나 먹어.
막 던져주니까.
싸서 입에 넣어줘. 애기 안고 있는 사람도 입에다 넣어주고.
야, 근데 진짜 이거 맛있다. 하나 제대로 싸서 먹어야지.
고기 좀 줘봐, 아빠. 고기 하나도 없어.
여기다가 고기 하나 딱 올리고.
이거 너무 큰데?
야, 진짜 맛있어 보인다.
김치가?
아, 진짜 끝내줘요.
그냥 고기만 줘야지.
와, 대박. 김장 끝내주게 맛있게 됐어요. 와.
언니새가 주고 있잖아요.
잘엄마 고생하셨어?
그래도 이거 매운.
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잘아버지, 잘아버지, 나 좀 봐봐, 나 좀 봐봐.
네.
잘아버지 오늘 양념 담당에 고기 수육까지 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
많이 많이 먹어요.
<laughs>